반려인구 천오백만 시대. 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가구의 약 삼분의 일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급속도로 증가한 반려인구의 수와 함께 관련 시장의 규모도 점점 커질 거라는 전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주민센터에서도 반려인 두 분을 모셨는데요. 너무나 바쁘지만 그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는 그 주인공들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육 년째 다리라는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 이석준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십팔 년째 초코라는 이름의 푸들과 우정을 키워가고 있는 이정민 매니저입니다.
다리, 초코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귀염 뽀짝한데요. 혹시 이 귀요미들 사진 먼저 보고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오, 엄청 이뻐요. 사진만 봐도 왜 이름이 초코인지 알 것 같은데요. 초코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초코는 이름 그대로 갈색 푸들이고요. 눈이 정말 예쁜 친구인데 본인이 원하는 게 있을 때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반짝반짝 빛내면서 빤히 쳐다보면 원하는 간식을 주게끔 만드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고요. 귀엽기도 하지만 굉장히 똑똑한 반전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다음에는 다리 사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 애기 땐가 봐요. 너무 귀여워요.
네.
자는 모습이죠. 고양이들은 자는 모습이 진짜 귀엽더라고요. 다리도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리는 스코티시 폴드라는 종의 고양이고요. 우주 최강 귀여운 생명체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특기는 뭐 잠자기도 있고 멀리서 감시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동그란 얼굴과 또 동그란 눈, 그다음에 약간 접힌 귀, 그래서 굉장히 귀여운 외모를 갖고 있는 고양이입니다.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을 굉장히 사랑한다는 느낌이 가득한데요. 어떻게 인연이 됐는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물론이고 동생들도 동물을 무척 좋아했어요. 남동생이 특히 강아지를 너무 이제 가족으로 들이고 싶어 해서 초코를 만나게 되었는데, 초코가 우리 집에 오기 전부터 몸이 많이 아파서 병원 신세를 많이 졌었어요. 저희 어머니가 동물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선생님 우리 초코 좀 제발 살려주세요 이런 기억이 나는데, 그 간절함이 전해졌는지 지금은 건강을 되찾았고 십팔 년 정도에 되는 오랜 기간 동안 저희 가족과 함께 지내왔습니다.
저희 처제가 다리라는 어떤 조그만 고양이를 입양하게 되면서 저희 집에 우연찮게 오게 되었어요. 고양이랑 저희랑 한 십 일 정도 같이 있다 보니까 너무 사랑스러워서 다시 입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어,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정말 큰 활력소가 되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기 전과 후 혹시 생활 습관이 달라진 게 있을까요?
무슨 일을 뭐 결정할 때 초코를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 점이 있는데요. 여행 계획을 세울 때도 애완견 동반 가능한 숙소를 알아본다든지 작은 결정들에 초코를 항상 넣어서 생각하는 것 같고요. 가족들도 손자, 손녀, 제 애기 마냥 이렇게 챙기게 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고양이가 좀 활동 범위가 매우 넓어요. 그래서 집안 곳곳에 수납 공간들을 굉장히 좀 잘 정리해 놓고 있고요. 털이 조금 빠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외출 시 돌돌이로 털도 제거도 하고, 최근 들어서 길고양이에 대한 시선도 많이 바뀌었어요. 다리 몰래 다리 간식을 가져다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알면 다리가 조금 슬퍼할 것 같아요.
섭섭해할 것 같습니다.
아, 섭섭해할 것 같죠?
<laughs>
지금 얘기만 들었을 뿐인데 벌써 다리바보, 초코바보라는 이런 이미지가 형성됐습니다. 제가 이름하여 애정도 테스트, 과연 다리바보, 초코바보가 맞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 인 것 같아요.
음, 어, 다음이 또 있습니다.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너무 심하죠?
<laughs> 어, 글쎄요, 이거?
결과는 조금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다리 차례입니다.
네.
우리 다리 어디 있을까요?
와, 진짜 비슷하네요, 다.
어, 아까 우리 다리가 제일 이쁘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 네, 그건 맞는데.
어, 네.
알고 보니 네 개 다 다리였다 이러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요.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닙니다.
아, 요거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다리 길을.
오. 네. 두 분 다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려주셨어요.
어! <laughs>
제가 뭘 틀렸죠? 눈이 맞았죠? 저희가 매력 포인트를 전 눈을 꼽았고 매니저님은 귀를 꼽았거든요.
어, 예, 저는 귀예요. 예, 스포츠 폴드가 원래 이게 접힌 귀가.
아, 진짜요? 핑계 잘 들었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아이들 이렇게 너무 예쁘지만 아무리 그래도 가족이라는 건 함께 희노애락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가장 행복했던 적, 그리고 가장 슬펐던 적이 있을까요?
가장 기쁠 때는 이제 초코 덕분에 우리 가족이 끈끈해졌다고 느낄 때인데요. 가족끼리 좀 투닥거려도 초코 이야기하면서 풀릴 때도 있고 초코 덕분에 우리 가족 모두 함께 되게 행복하고 저희가 되게 화목한 편이에요. 가장 슬플 때는 반려동물이 사람보다는 수명이 짧다 보니까 언젠가는 보내야 한다는 점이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가장 힘든 점인 것 같아요.
퇴근 후 이렇게 집에 딱 들어갔을 때 다리가 와서 이렇게 반겨줬을 때 그때 너무 행복하다는 거를 많이 느끼고 감사하다는 걸 많이 느끼고요. 아프지 않고 오래도록 같이 이렇게 지내기를 이렇게 뭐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 마음이 너무 따뜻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어, 그렇다면 나는 우리 반려동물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봤다, 이런 곳에까지 돈을 써봤다, 이런 경우가 있을까요?
저는 다리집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고양이다 보니까 가구 배치 이런 것까지도 고양이 동선에 맞춰서 올라가면 잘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조금 조절을 해놨고요. 그리고 다리가 어, 생각보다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요. 그래서 고양이의 그 턱드름이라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먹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도 비슷한데요. 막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가슴으로 낳아서 지갑으로 길렀다.
어, 맞아요.
<laughs> 애견용품 박람회 같은 것도 가끔 일산에서 하면 사전 예약해서 막 사러 가고 럭셔리한 이렇게 요람을 사준 적도 있고요.
네, 저도 사회적 트렌드를 보니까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의 수가 많이 늘어나면서 이 반려동물 시장도 굉장히 성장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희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반려동물 시장이 육조 원까지나 커진다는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실감은 나시죠?
저희가 많이 기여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저희 세 명 다 많이
뭐 만약에
네.
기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반려인이 되려는 많은 분들도 계실 텐데 반려인이 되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에게 혹시 조언 한마디씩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 이렇게 쉽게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마음가짐이 제일 필요로 한 것 같아요.
반려동물을 들이게 되면 반려동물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는 계속 함께 지내야 하고 산책을 계속 시켜줘야 한다든가 아까 말씀하신 루틴이라든지 이렇게 본인이 해야 하는 일들이 있다는 걸 알고 책임감이랑 의지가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하나의 생명을 가족으로 들이는 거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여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오그라들 수 있지만 영상 편지를 부탁드릴 거예요.
아, 울컥한데?
어, 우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우리 집 막내 초코야. 요새 네가 우리 곁에 더 오래오래 있어줬으면 하는 생각은 우리 욕심이겠지 하는 생각을 해. 이렇게 작고 어렸던 네가 요새 나이가 진짜 많이 들어서 힘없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편안하게 자다가 눈을 감았으면 하고 생각할 때가 있어. 만약에 다음 생이 있다면 다음 생에도 우리 가족이면 좋겠고 그때는 내가 너 초코 동생으로 태어나면 좋겠네. 우리 초코 정말 정말 고맙고 많이 사랑해.
어, 마음이 너무 뭉클해집니다. 다음 준비 되셨죠?
이런 영상 처음 찍어봐서 아, 좀 많이, 많이 쑥스럽네요.
아, 그쵸.
아, 우리 귀여운 생명체 다리야. 육 년 동안 잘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네 아빠가 많이 못 챙겨줘서 너무 미안하다. 십 점 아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앞으로도 남은 기간 동안 행복하게 오래오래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어. 고마워.
어, 갑자기 분위기가 너무 눈물바다가 될 것 같은데요. 요 이야기, 이 메시지들이 우리 다리와 초코에게 아마 그대로 전달이 됐을 겁니다. 오늘 이렇게 소문난 반려인 두 분을 모셔서 이야기를 함께 해봤는데요. 몰랐던 새로운 정보를 알게 돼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저는 두 매니저님들의 따뜻한 마음씨를 알게 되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두 분 앞으로도 다리와 초코랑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